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귀신이 들리느냐 안 들리느냐? 과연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귀신이 들리느냐 안 들리느냐? 굉장히 큰 화두고 이슈가 됩니다. 아, 성경적으로 분명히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생각과 부정적인 감정을 부추김으로 말미암아 귀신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귀신에게 잡힘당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거룩하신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영과 함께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더러운 귀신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완전히 여러분들의 possession, 사탄에 의해서 완전히 possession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Obsessed, 억눌림 받고 눌림 받을 수는 있어요, 여러분. 사단의 생각 때문에 눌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마귀에 의해서 완전히 사로잡힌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늘 깨어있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베소 사 장 통해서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분을 내고 죄를 짓도록 계속 유혹하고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우리가 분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분과 그 화가, 그 분노가 사람을 계속 미워하는 그 마음들이 해가 질 때까지, 잠을 잘 때까지 계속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분노가, 그 분노로 하여금 마귀가 우리의 생각을 강력하게 침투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New Living Translation 영어 성경을 보시면 Because for anger gives a mighty foothold to the devil. 그 anger가, 그 분냄이 마귀에게 어떻게 강력한, 마귀가 침투하는 강력한 발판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실수할 때마다, 또 우리가 정말 화가 나고 분이 날 때마다 주님 앞에 그 마음들을 해가 지기 전에 가능하면 더 빨리 한 시간 이내에, 가능하면 더 빨리 십 분 내에, 가능하면 더 빨리 일 분 내에 즉각적으로 어떻게 감정은 동요되지 않나 할지라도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을 통하여서 염려에 대한 마음의 감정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어, 그쵸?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그쵸? 근데 신기합니다. 염려의 마음을 감정을 주님께 맡겨버리라 해놓고 나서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여러분들이 염려의 감정을 계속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사단이 마귀가 틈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가 무엇입니까? 염려의 감정을 쭉 들어가 보면 그 염려의 감정이 어떻게 나중에 두려움의 감정으로 들어옵니다. 돈에 대한 염려, 또 미래에 대한 염려, 자녀에 대한 염려, 이 모든 염려들이 결국은 어떻게 두려움의 감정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 두려움의 감정은 어디서 생깁니까? 하나님보다 그 염려를 더 크게 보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의심의 감정으로 연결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응? 따라서 사도 베드로는 염려의 감정의 뒤안길에 반드시 사단의 역사가 있으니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려라. 할렐루야. 응? 어떤 염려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염려하는 모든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우리는 여러분 마음의 부정적인 감정에 이끌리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에 기초한 믿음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존재되는 것입니다. 용서하기 싫어도 용서해야 돼요, 믿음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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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예수를 믿고 나서 보니까 내 마음에 충실되게 살아가는 게 참 어리석은 거더라고요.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 아침에 일어날 때 밥하고 싶지 않아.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고 싶지 않아. 아침에 일어나서 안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그냥 게을러지고 싶어. 그러나 우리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이끌리는 인생들이 아니라 말씀을 기초로 한 믿음을 선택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하기 싫어도, 믿음으로 교회 오기 싫어도 믿음으로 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응? 믿음으로 성경 가끔씩 읽기 싫어도 믿음으로 읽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손 들어보시죠. 아, 나는 기도하는 게 너무너무 즐겁다. 너, 나 기도 시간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좋다. 응?
응? 여러분 마음속으로 한번 손 들어보세요.
So like wave your hands if you
어, 목회자지만 때로는 기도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I'm saying I'm a pastor, but like I but in spite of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마음이 아니다 할지라도 다 내려놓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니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살아계신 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you cannot please God.
할렐루야.